뭐 대학을 꼭 가야만 된다고는 생각 안 해요, 지금도. 자기 그 재능이나 뭐 이런 거 갖고 얼마든지 살 수 있다고 나는 생각하고 있지.
뭐 하고 싶은 것도 없었고 자신에 대한 고민을 안 해서 솔직히 말해서 그걸로 했죠. 돈으로 했습니다.
어, 수학을 잘해야 돼요.
하면서 계속 공부하고 중학교 가서 공부 더 열심히 하고 고등학교는 더 더 열심히 하고 이렇게.
꼭 넘어야 할 산?
다시 해보고 싶은 거.
수능이 뭐예요?
몰라요.
공부를 잘하는 건 중요한 것 같아요. 그때 할 수 있는 공부니까.
다른 인생으로 가는 새로운 다른 시작?
독서실 떨어지는 애를 독떨이라고 했어요. 상위 오십 명은 A석이라고 해서 등수대로 앉혀요. 나머지 백 명은 B석이라고 해서 그 하위 백 명을 이쪽에 또 따로 칸막이 쳐서 앉혀놔요.
지금만큼 이게 그 치열하진 않았던 것 같아요.
그 아들들 공부 열심히 하도록 옆에서 같이 잠 안 자고 어, 같이 앉아서 있을 때도 있었고.
양심이 있어서 우리 아들이 공부한 것 이상으로 나오기를 바라진 않았습니다.
자식 농사 잘 지었고 열심히 사시고 항상 저한테 이제 귀감이 되고.
저 사춘기 때 엄마한테 굉장히 못할 짓을 많이 했었네요. 엄마는 다 잊어주셨을래나? <laughs>
칭찬보다는 충분하다는 말을 한번 들어보고 싶어요.
인성 교육을 잘 시켜가지고서 더 많은 것을 할 수 있는데.
초등학교 때 꿈은 뭐 선생님도 되고 싶고 간호사도 되고 싶고 의사 선생님도 되고 싶고.
다른 사람이 들었을 때 정말 이 사람이 하는 음악은 진짜 좋은 음악이라고 해줄 수 있는 음악가가 되고 싶어요.
세계적으로 뭔가 해보겠다고 하는 생각도 가져보고 그러니까 조금 공부에 대해서 다르게 보이고.
하고 싶은 거 한다고 항상 즐거울 수만은 없고 꿈이 있고 그 확실한 목표가 있으면 그것을 향해 달려가는 것은 별로 힘들지 않다고 생각하기 때문에.
사람들에게 바른 소리를 전할 수 있는
가야 할 골, 이, 이것을 찾는 건데 소통이 또 중요하고.